아, 저는 서울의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식품생명공학과에서 일하고 있는 교수로 일하고 있는 김지연입니다. 네, 저의, 저의 research interest는 저는 원래 기능성 식품을 전공을 했고 현재 건강기능식품 관련한 여러 가지 임상시험, 그다음에 관련한 정책 관련 연구들을 하고 수행하고 있습니다. Asian population은 특히 한국, 일본, 중국을 중심으로 굉장히 이 aging population이 많아지고 있어서 이 supplement, 그다음에 어떤 aging과 관련한 우리 건강하게 잘 살고자 살아야 한다는 그런 연구가 점점점 더 중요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aging, Asian population을 위한 그런 연구가 더 많이 필요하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저 research proposal은 이제 디에스엠에서 개발하고 있는 human milk oligosaccharide, 그다음 postbiotics가 gut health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동물 모델에서 먼저 어, 규명을 하고 gut health랑 어떤 노화와 관련된 그 관련성을 규명하는 그런 연구를 진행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어, 기업에서 개발된 제품이 소비자에게 잘 전달되려면 하면 이제 그의 과학적인 연구 결과가 잘 입증되어야 하고요. 그러한 좋은 과학적 연구 결과는 또 대학에서 어, 많은 좋은 성과를 가지고 있어야 하고, 또 대학에서 연구가 기업이 있지 않으면 소비자한테 전달되지 못하고 사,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산업체와의 와 학교와의 relationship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